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팔에서 구 개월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동안 제 인스타그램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영어 자막에 대한 문의랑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제가 생각하는 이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자막이랑 번역이거든요. 어, 뭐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영어 자막이 있고 없고, 그리고 이 영어 자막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번역이 됐는지, 그렇게 자연스럽게 번역이 된 영상들과 그렇지 않은 영상들의 완성도나 퀄리티 차이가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 진짜 솔직히 말해서 해외에서 좀 오래 살다가 들어와가지고 영어를 하는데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어려운 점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영어가 좀 자연스럽게 되는 편이긴 하지만 어, 이게 유튜브 편집을 하고 자막을 넣을 때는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고 좀 막힐 때도 솔직히 많은 것 같아요. 좀 표현하는데 매번 같은 말을 하니까 좀 지루하다고 느끼기도 하고, 어, 지금 이게 맞나? 이 문법이 맞았나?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국어가 가능한데 굳이 영어를 할 필요가 있냐? 어, 번역기를 돌리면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요즘은 번역기도 많이 사용을 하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번역기를 돌리면 그 번역기 특유의 그 번역이 있거든요. 그 특유의 조금 부자연스러운 느낌? 그런 게 좀 있어서 저는 진짜 가끔 와, 정말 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 아니면 막힐 때 이 문법이 맞나? 이 문장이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게 맞나? 헷갈릴 때만 쓰고 거의 안 쓰거든요. 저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에 오래 살다가 들어와서 번역기를 사용을 해도 아, 얘가 이런 부분들이 좀 부자연스럽고 이런 부분들이 안 맞네? 이거를 캐치할 수가 있는데, 영어를 조금 어려워하시거나 영어를 아예 할 줄 모르시는 분이라면 이게 제대로 번역이 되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내가 영어를 할 줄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되게 좋은 기회로 저희 구독자님들께 쉽게 할 수 있는 영어 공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어 공부는 시원스쿨이에요. 우선 제가 시원스쿨을 선택하게 된 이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시원스쿨은 좀 철저하게 회화 위주로, 말하는 거 위주로 훈련을 시켜주는 것 같더라고요. 뭐 영어뿐만 아니라 보통 언어가 늘려면 말을 많이 해보라고 하잖아요. 근데 시원스쿨이 진짜 따라하기 쉽게 기초부터 좀 차근차근 알려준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시원스쿨에서 선택한 게 이 끝장 패키지 파이널 이공이일이거든요. 일단 이 패키지는 그 시원스쿨에 있는 대표적인 강의들을 일 년 동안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편한 시간, 내가 듣고 싶은 시간에 들을 수 있고, 어려운 부분들은 내가 계속 반복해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게 어, 되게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물론 이 이시원 선생님이 영어 회화로 유명하신 분이겠지만 이시원 선생님뿐만 아니라 영어 회화로 유명하신 뭐 에리카라든지 샤이니 선생님의 수업도 같이 들을 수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들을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완전 초보부터 고급, 그리고 아예 문장을 만드는 것과 어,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어까지 이 끝장 패키지 하나로 끝낼 수 있다는 것도 되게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름 자체에서부터 끝장 패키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데 아이패드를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가 이미 있어서 굳이 옵션을 추가하지 않았는데 아이패드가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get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실 영어 하면 좀 어려워하시는 게 단어보다는 그 문장 구조잖아요. 단어는 뭐 그냥 주어진 거 외우고 뜻을 외우면 되는데 이 단어를 이제 어떻게 써야 될지 사실 좀 어렵잖아요. 아무래도 문장 구조가 한국어랑 많이 다르니까 단어는 많이 아는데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지 좀 막막한 분들한테 이 문장의 구조도 제대로 익힐 수 있게 도와주고, 어, 혹시나 내가 단어를 아예 모르더라도 완전 기초 단어부터 차근차근 알려주는 게 이 커리큘럼의 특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문장이랑 단어 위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이 패키지를 선택할 만한 이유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시원스쿨과 함께 영어 공부를 할 건데 과연 정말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커리큘럼의 특장점들이 그대로 드러날지 확인도 해보고 열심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주일 뒤에 만나요. 안녕.
Genau.
오늘은 삼 일째 두 시간 반 정도 들었네요. 여기까지만 들을게요, 오늘은. 저는 사실 뭐지 카페 일하면서 이렇게 에어팟 끼고 손님들 안 계실 때 틈틈이 듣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 끝장 패키지가 확실히 좀 기초부터 탄탄하게 잡아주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남자친구랑도 계속 해보고 있거든요. 되게 쉽게 이게 말로 내뱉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따라하면서.
굉장히 오랜만이죠? 농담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그 이번 시간에는요, 그 그동안 했던 거를 좀 이제 마음속으로 정리를 좀 하면서 여기서 지난번에 했던 거를 좀 더 길게 늘려가는 그러한 어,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버스를 타라는 표현을 했을 때, 버스, 나는 버스를 타라는 표현을 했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올리기 쉬운 단어가 뭐예요?
저는 오늘도 이제 내일 거 준비하고 있거든요. 근데 항상 전에는 뭐 다음날 거 준비하면서 드라마나 이런 거 틀어놓고 봤는데 오늘은 시원스쿨 영상 들으면서 한번 베이킹을 해볼게요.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영어 공부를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지금 시원스쿨 틀어놓고 듣고 있거든요. 요거 마저 틀면서 베이킹을 해줄게요.
너는 갈 수 있다.
You can go.
넌 갈 수 있다.
You can go.
너가 갈 수 있다면,
If you can go.
너가 공부할 수 있다면, 일한다면 시작. 너가 일하면, 너가 사면, 너가 이거 사면, 너가 이거 사면, 너가 이거 사면, 너는 받을 거다.
If you work. If you buy. If you get. If you get this.
너 이거 사면 너 샘플 받을 거야. You will get sample. 그렇죠. 자, 아시겠죠? 다, 다시. 바쁘다? 덥다?
Be hot.
차갑다?
Be cold.
크다?
Be big.
작다?
Be small.
아름답다?
Be beautiful.
배고프다.
Be hungry.
배고프다. 배고프다?
Be hungry.
크다.
Be big.
크다.
Be big.
작다?
Be small.
그렇죠. 작다 그러면 be small 딱 나와야 되는 거예요. 빠르다.
Be fast.
빠르다.
Be fast.
만든다? Be make 아니죠?
Make.
탄다? 탄다? 그 지난 그 며칠간 잘하셨는데 만든다 또 be make 하면 아주 우울해지는 거예요. 자, 다시 만든다?
Make.
간다?
Go, go, get, get,
간다, go. 산다, 산다. 조심스럽죠? 이게 단순한 거죠, 이제. 산다, 산다, 산다.
get, get.
예쁘다.
Beautiful, be beautiful, be, be cold, be beautiful,
그렇지. 차갑다, 차갑다, 차갑다. 예쁘다. Be pretty, be beautiful. 그죠? 배고프다, 배고프다.
be hungry, be cold, be cold, be big, be busy, stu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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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busy, be busy,
춥다, 춥다. 크다, 바쁘다. 공부한다. 그렇지. 공부한다, 공부한다. 바쁘다, 바쁘다. 바쁜, 바쁜, 바쁘다.
busy, be busy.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시원스쿨 들은 지 이제 딱 일주일째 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어, 시원스쿨이 어땠는지 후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확실히 진짜 회화 위주인 것 같아요. 엄청. 한 영상 영상마다 되게 두루뭉실하게 가르치는 게 아니고 오늘은 이걸 배울 거야 하면 진짜 그것만 계속 반복을 해요. 그 부분이 사실 어, 초보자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어색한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냥 뻣뻣하게 배우는 느낌이 아니고 좀 자연스러운 느낌? 예를 들어서 이시원 선생님이 단어를 던져주시거나 한국말로 딱 던져주면 수강생분들은 그게 바로 영어로 탁 나올 수 있게 계속 반복 훈련을 시켜주세요. 약간 세뇌되게? 저는 말씀드린 대로 영어를 기존에 하던 사람인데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저희가 한국 사람이라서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배우고 습득하는 것처럼 저는 이제 외국에서 오래 살았으니까 영어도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운 케이스니까 사실 문법에 대한 공부나 이런 거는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 시원스쿨 걸 들으면서 아, 이 문법이 이렇구나. 아, 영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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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아, 이런 구조가 완성된 거구나를 좀 알게 돼서 되게 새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해외에 오래 사신 분들은 좀 공감하실 수도 있는 얘기인데 이 영어 문장을 보면 틀린 건 아는데 이게 왜 틀렸는지, 아, 그냥 틀렸어, 이건 이렇게 바꾸면 되는 아는데 왜? 라고 물어보면 사실 잘 모르거든요. 그냥 알아. <laughs> 약간 이런 식인데 시원스쿨 공부를 하니까 좀 나도 다른 사람한테 알려줄 수 있겠다는 느낌? 여기 같이 들은 오빠. <laughs> 오빠는 어땠어?
약간 나는 영어를 포기했던 사람으로서 어릴 때 배웠던 영어보다 쉬웠어.
아,
좀 다가가기 편하게 얘기를 해주고 그래서 좋았어.
그치. 아, 나는 원래 영어를 하던 사람이니까 나한테는 당연히 쉽구나 이랬는데 별로 어렵게 안 느껴졌어?
말하는 거를 어순이 다르잖아. 우리나라 말이랑 영어랑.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옛날에는 다가가기 어렵게 배웠다고 생각한다면 이거는 좀 다가가기 편하게 아, 이거는 이때 쓰는 거구나, 이거를 좀 편하게 알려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 동안 시원스쿨하고 같이 영어 공부를 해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화 위주로 배우고 싶은 분들, 좀 영어를 쉽게 빠르게 배우고 싶으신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런 영어 공부 아니면 영어 자막, 시원스쿨에 대한 궁금한 게 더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아직 일 년 수강권이 남아있기 때문에 열심히 사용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